재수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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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너 이게 재수사를 하고 말고 할 사건이라고 생각해? 이 새끼가 야 임마, 경찰이 뭐 실수라도 했다는 거야 뭐야? 뭐? 배후로서? 근거가 뭐야? 너 지금 이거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 맞아? 어딨어? 아, 이동석이를 만났는데 자기가 범인이 아니라고 했어? 야, 이 새끼야! 너 낙하산을 타고 들어오더니 기어이 그냥 산 죽이고 싶냐 진짜 이 자식이. 너 검찰청에서 한번 살인사건 한번 내볼까 이 자식아. 나가 임마!